안녕하세요. 청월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이십 년 무렵 충청도 산간의 어느 작은 고을 이야기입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길고 매서웠습니다. 흉년이 두 해째 이어지고 세금은 가혹하여 가난한 집안은 밥 한 끼 잇기도 어려웠지요. 고을 끝자락 낡은 초가에는 윤석이라는 총각과 그의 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부모를 모두 여인 윤석의 어머니는 홀로 늙어가며 썰렁한 겨울방을 지키고 있었지요. 어느 날 저녁 어머니는 홀연히 중얼거렸습니다. 늙어가니 참으로 곁이 허하구나. 그 한마디에는 혼자 늙어가는 두려움과 곁에 누군가 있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윤석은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옛 양반가의 후손이었으나 지금은 반 몇 마지기만 남은 몰락한 가문이었지요. 그는 책임감이 강하고 온화한 성품이었으나 헤어진 옷깃과 거친 손은 가난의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병든 어머니를 돌보며 가세를 지키려 고군분투하는 윤석은 결혼할 나이를 한참 넘겼음에도 현실 때문에 혼례를 미뤄왔습니다. 아들아, 내가 장가를 들어야 이 집안이 이어질 텐데. 어머니의 깊은 한숨이 방 안을 맴돌았습니다. 어머님, 염려 마십시오. 때가 되면 자연히 인연이 오겠지요. 윤석은 그렇게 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무거웠습니다. 혼례 비용은커녕 혼수장만할 돈조차 없는 형편이었으니까요. 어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사람도 제때가 있는 법인데 자식 때문에 며느리도 못 맞이하는 자신이 한없이 미안했습니다. 봄이 오고 윤석은 어머니의 약재를 구하러 장터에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윤석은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 중개인이 남루한 차림의 처녀를 끌고 다니며 소리치고 있었지요. 다섯 냥만 주면 데려가시오. 집안일도 시킬 수 있고 밥도 지을 줄 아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처녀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지 않소? 멍청이 아린이라고 불린다던데 글귀도 모르고 말도 더듬는다 하오. 윤석은 무심코 그 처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떨리는 손, 사람의 눈을 피하는 시선, 그리고 남루한 옷차림. 그런데 문득 그녀의 눈과 마주쳤을 때 윤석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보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슬픔과 체념이 서려 있는 말할 수 없이 애잔한 눈빛이었지요. 집으로 돌아온 윤석은 어머니께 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들아, 그 처녀를 데려오너라. 바보라 해도 사람인데 우리 곁에서 함께 살면 되지 않겠느냐. 윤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냥이면 어머니의 약값 한 달치였지만 어머니의 뜻을 거스를 수 없었지요. 사흘 뒤 윤석은 아린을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간소한 혼례도 없이 그저 며느리로 들인 것이었지요. 아린은 말이 없었습니다. 밥 짓는 법도 서툴러 물을 엎지르기 일쑤였고 숟가락 쥐는 법조차 어색해 보였습니다. 사람들 말대로 정말 바보인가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기침을 하면 아린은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 물을 데워내왔습니다. 말은 서툴러도 마음은 정확히 읽는 사람 같았지요. 첫날 밤 윤석과 아린은 한 방에 있었으나 서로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어색한 침묵만이 흘렀지요. 윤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춥지는 않소? 아린은 고개만 살짝 저었습니다. 그리고는 구석에 몸을 웅크렸지요. 윤석은 이불을 하나 더 꺼내 아린에게 건넸습니다. 아린은 놀란 듯 윤석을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고마움과 동시에 두려움이 섞여 있었지요. 어머니는 다음 날 아침 윤석에게 말했습니다. 바보라더니 저 아이 마음은 참 곱구나. 며칠 뒤 어머니는 아린과 함께 장터에 나갔습니다. 약재를 사러 가는 길이었지요. 그런데 장터에서 상인이 아린에게 바가지를 씌웠습니다. 아린은 값을 제대로 따지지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지요. 이 바보년아, 돈도 제대로 못 세는 주제에 장터에는 왜 나왔느냐. 상인의 욕설에 아린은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누가 감히 내 며느리를 이렇게 업신여기느냐. 바보라 해도 사람이거늘 어찌 이리 함부로 대하는가. 어머니의 호통에 상인은 주춤 물러섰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어머니는 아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가 며느리로 데려왔으면 내가 지켜야지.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게다. 아린은 그제야 처음으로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 고맙사옵니다. 어머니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껏 누군가에게 보호받아 본 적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날 밤 어머니는 윤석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저 아이를 잘 대해 주거라. 세상에 버려진 아이 같아 마음이 아프구나. 날이 갈수록 윤석은 아린에게 묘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방 등잔을 끄려던 윤석은 아린의 손등에 난 오래된 상처 자국을 보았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맞은 듯한 아물지 않은 상처였지요. 니, 이건 누가 그랬소? 윤석의 물음에 아린은 대답 대신 손을 움츠렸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만 숙였지요. 윤석의 가슴 속에서 이상한 연민이 피어올랐습니다. 동정이라기보다는 더 깊은 뭔가 그녀를 지켜주고 싶은 감정이었습니다. 아린. 윤석이 처음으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이 집에서는 아무도 그대를 해치지 않을 것이오. 아린은 고개를 들어 윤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과 동시에 간절함이 섞여 있었지요. 그날 밤 윤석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린이 어떤 과거를 가졌는지, 어떤 아픔을 견뎌왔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저 그녀의 떨리는 손이 자꾸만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봄이 깊어갈 무렵 윤석은 이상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아린이 밤마다 몰래 고을 어귀의 다리로 나간다는 것이었지요. 윤석은 어느 날 밤 몰래 아린을 따라 나섰습니다. 달빛 아래 다리 위에 앉아있는 아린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무언가를 종이에 쓰고 있었습니다. 윤석은 조용히 다가가 그 글씨를 보았습니다. 세, 령. 서툰 글씨로 쓰인 그 이름을 아린은 계속해서 쓰고 지우고 다시 썼습니다. 윤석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 아이는 혼자 아파하고 있구나. 말할 수 없는 슬픔을 홀로 삼키고 있구나. 윤석은 아린에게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저 멀리서 그녀를 지켜볼 뿐이었지요. 집으로 돌아온 윤석은 생각했습니다. 아린에게는 분명 숨겨진 과거가 있다. 그리고 그 과거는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을 것이라고. 어머니는 윤석의 근심 어린 표정을 보며 물었습니다. 아들아, 무슨 걱정이 있느냐? 어머님, 아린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나도 그리 생각한다. 저 아이 눈빛은 바보의 것이 아니란다.
평온한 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고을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부잣집 김진사댁에서 값비싼 장신구가 도둑맞았다는 것이었지요. 금으로 만든 비녀와 은으로 된 노리개였습니다. 며칠 뒤 장터에서 누군가가 소리쳤습니다. 저기 윤석네 며느리 품에서 장신구가 보인다. 사람들이 일제히 아린을 둘러쌌습니다. 아린의 치맛자락에서 정말로 빛나는 장신구가 삐져나와 있었지요. 이 바보년이 도둑질까지 했구나. 윤석이 집안이 가난하다더니 며느리까지 도둑이었단 말이냐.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쏟아졌습니다. 아린은 바람에 흔들리는 버들잎처럼 그저 떨고만 있었지요. 그때 윤석이 달려왔습니다. 다들 물러서시오. 내 아내를 함부로 모욕하지 말라. 윤석은 아린의 앞을 가로막으며 외쳤습니다. 아린은 떨리는 눈으로 윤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아린의 품에서 나온 장신구는 김진사댁의 것과 똑같이 생겼으니까요. 마을 사람들은 아린을 관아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윤석은 필사적으로 막아섰지만 역부족이었지요. 그날 밤 윤석은 아린의 품에서 나온 장신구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문양이 김진사댁의 것과 미묘하게 달랐던 것이지요. 윤석은 고을의 장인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이 장신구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겠소? 장인은 장신구를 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건 상류 양반가에서 혼례할 때 신부가 지니는 폐백 장신구이옵니다. 문양을 보니 한양의 귀한 집안 것 같사온데. 윤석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아린은 누군가의 며느리 혹은 신부였을 가능성이 생긴 것이지요. 도대체 아린의 정체는 무엇인가? 그녀는 왜 이곳에 버려진 것인가? 윤석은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관아로 끌려가기 전날 밤 어머니의 병이 갑자기 깊어졌습니다. 아린은 밤새 어머니의 곁을 지키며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비록 서툴지만 누구보다 정성스럽게 이마를 닦아주고 물을 떠다 드렸지요. 어머니는 가느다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린아, 바보가 어찌 이리 사근사근하냐. 정이 든다 내게. 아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어, 어머님.
어머니는 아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살다 보면 사람은 정 때문에 산단다. 내가 누구든 무엇을 했든 이제 너는 내 며느리다. 그 말에 아린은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족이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었지요. 윤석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아린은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상처받은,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었을 뿐이지요. 윤석은 아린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린, 두려워하지 마시오. 내가 반드시 그대를 지키리다. 다음 날 현감의 명령으로 관아의 포교들이 윤석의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절도범 아린을 잡아들이라. 포교들은 아린을 끌고 가려 했습니다. 아린은 두려움에 떨며 윤석을 바라보았지요. 윤석은 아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놓을 수 없소. 이 사람은 내 아내요. 비키지 않으면 그대도 함께 잡아가리라. 포교들의 협박에도 윤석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병든 몸을 이끌고 나와 아린을 감쌌습니다. 이 늙은이를 먼저 죽이고 가시오. 며느리는 내가 데려왔으니 죄가 있다면 나에게 있소. 하지만 포교들은 강제로 아린을 끌고 갔습니다. 윤석은 잡아끌리며 울먹이는 아린에게 외쳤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내가 반드시 데려오리다. 아린의 눈에서 눈물이 끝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싸워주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관아 앞마당에는 구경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현감이 위엄 있게 말했습니다. 절도범 아린, 내 죄를 자백하라. 아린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 저는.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아린이 처음으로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아린이 아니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제 이름은 세령이라 하옵니다. 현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세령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저는 바보가 아니옵니다. 다만 버려졌을 뿐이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양의 참봉댁 외동딸이었사옵니다. 하오나 정약혼을 거부했다가 가문에서 버려졌사옵니다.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커졌습니다.
정신 이상자라는 누명을 쓰고 이름과 신분을 빼앗긴 채 이곳으로 보내졌사옵니다. 바로 그때 윤석이 달려왔습니다. 그는 세령 곁으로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세령. 세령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머니도 세령의 다른 손을 잡았습니다. 아가, 내가 누구든 이제 너는 우리 가족이란다. 세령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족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이 사람으로 대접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관아에서 돌아온 그날 밤 윤석은 세령과 마주 앉았습니다. 세령. 윤석이 그녀의 진짜 이름을 불렀습니다. 내가 묻고 싶은 것이 많소. 하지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말이 있소. 세령은 고개를 들어 윤석을 바라보았습니다. 난 그대가 누군지는 중요치 않소. 참봉댁 교수든 버려진 처녀든 그것은 중요치 않소. 윤석은 세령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만 함께 울고 웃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오. 그대의 슬픔을 나누고 그대의 기쁨을 함께하고 싶소. 세령의 눈에서 그동안 감추어 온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도령님, 어찌 이리 어리석으신지요. 저는 버려진 몸이옵니다. 도령님의 명예에 누가 될 뿐이옵니다. 윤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명예가 무엇이요? 돈이 무엇이요? 그대 하나 지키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겠소. 세령은 윤석의 품에 안겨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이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진정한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동정이나 책임이 아닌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함께 살아가고 싶은 진심 어린 마음이었지요. 다음 날 윤석은 고을의 원로들을 찾아다니며 세령의 과거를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령을 바보라 퍼뜨리고 이곳으로 추방한 이가 바로 현감이었다는 것이지요. 일 년 전 현감은 참봉댁과 혼약을 중재하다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신랑 측 집안이 알고 보니 역모에 연루된 집안이었던 것이지요. 참봉댁은 이 사실이 알려지면 집안이 위태로워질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딸 세령을 정신 이상자로 만들어 혼약을 무효화시킨 뒤 먼 곳으로 보내버렸던 것입니다. 현감 역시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 이 일에 가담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령이 진실을 말할까 두려워 그녀를 완전히 없애려 하는 것이었지요. 윤석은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어찌 한 사람의 인생을 이리 짓밟을 수 있단 말인가. 윤석은 세령의 명예를 되찾아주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사흘 뒤 관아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현감은 세령을 신분 사칭과 절도의 죄로 몰아 장형 후 추방을 명하려 했습니다. 이 여인은 거짓으로 양반가 교수를 사칭하고 장신구를 훔친 도둑이다. 세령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윤석은 앞으로 나서려 했지만 포교들이 막아섰습니다. 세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윤석 도령, 더는 폐를 끼치지 않겠사옵니다. 이대로 저를 잊어주십시오. 그 말에 윤석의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어찌 그대를 잊겠소? 어찌. 윤석은 소리쳤습니다. 그대는 내 사람인데, 내 아내인데. 현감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조용히 하지 못할까? 당장 이 여인에게 장형을 집행하라. 형리가 곤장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세령은 눈을 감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잠깐! 윤석이 외쳤습니다. 현감나리, 이 여인의 신분을 증명할 문서가 있다면 어찌하시겠소? 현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무슨 헛소리냐? 저는 지금부터 그 문서를 찾아오겠소. 사흘만 시간을 주시오. 현감은 냉소를 지었습니다. 좋다. 사흘을 주지. 하지만 찾지 못하면 그대도 함께 벌을 받으리라. 윤석은 곧장 집으로 달려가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한양으로 가야 하옵니다. 어머니는 병든 몸을 일으켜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들아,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배우는구나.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며느리 하나 품는 일이 이리도 귀한 줄 몰랐다. 가거라, 아들아. 우리 며느리를 데려오너라. 윤석은 어머니께 절을 올리고 곧장 길을 떠났습니다. 한양까지는 사흘 길이었지만 윤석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는 참봉댁의 옛 하인을 수소문하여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혼약 파기 문서와 세령의 본명이 적힌 가문 기록을 얻어냈지요. 사흘째 되는 날 관아 앞마당에는 온 고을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현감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윤석은 오지 않았다. 이제 이 여인을 처벌하라. 바로 그때 먼지를 뒤집어 쓴 윤석이 나타났습니다. 기다리시오. 윤석은 품에서 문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령의 신분을 증명하는 참봉댁 가문의 혼약 문서이옵니다. 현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그것을 내놓아라. 현감은 달려들어 문서를 빼앗으려 했습니다. 윤석은 몸으로 막아섰지요. 이 문서에는 세령이 참봉댁의 정녀이며 현감께서 잘못된 혼약을 중재한 사실이 모두 적혀 있소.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령을 정신 이상자로 몰아버린 것도 바로 현감 당신이요. 윤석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여인을 짓밟는다면 조선의 법도를 짓밟는 것이요. 고을의 백성들이 하나둘 윤석 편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옳소. 진실을 밝혀야 하오. 현감이 거짓을 숨기려 했구나. 현감은 당황하여 문서를 불태우려 했지만 백성들이 그를 막아섰습니다. 세령은 윤석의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런 사람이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주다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사흘 뒤 관찰사가 직접 내려와 사건을 조사했습니다. 문서와 증인들의 증언으로 모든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현감은 직권을 남용하고 무고한 여인을 모함한 죄로 파직되어 잡혀갔습니다. 참봉댁 역시 딸을 버린 사실이 조정에 알려져 죄를 받게 되었지요. 세령은 정식으로 참봉댁의 정녀로 인정받았고 절도 누명도 완전히 벗게 되었습니다. 관찰사는 세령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한양으로 돌아가 다시 양반가 규수로 살 수 있소. 하지만 세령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감사옵니다만 저는 이곳에 남겠사옵니다. 관찰사가 놀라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그러하오? 세령은 윤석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를 사람으로 대해준 것은 윤석 도령뿐이옵니다. 저는 도령님의 아내로 남고 싶사옵니다. 윤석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습니다. 세령은 정식으로 윤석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혼례도 제대로 치렀지요. 혼례를 마친 날 저녁, 어머니는 세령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며느라, 이제는 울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아팠던 만큼 이제는 행복할 거란다. 세령은 어머니의 품에 안겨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슬픔과 외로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지요. 윤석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조용하고 깊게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밤이 깊어 세령과 윤석은 마주 앉았습니다. 도령님, 왜 그러시오, 세령? 행복하옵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제가 사랑받는다는 것을 느낍니다.
윤석은 세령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그러하오. 그대를 만나 비로소 사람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앞으로 함께 살아갈 날들에 대한 약속이 담겨 있었지요. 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윤석과 세령은 밭에 나가 함께 씨앗을 뿌렸습니다. 어머니는 마루에 앉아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지요. 세령이 문득 웃으며 말했습니다. 도령님, 제가 온양에 팔려왔다 들었사온데 참으로 헐값에 오셨나이다. 윤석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아니요, 세령. 인연이 온양에 나를 찾아온 것이지요. 세령이 고개를 갸웃거리자 윤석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는 금을 주어도 살 수 없는 사람이요. 아니, 어떤 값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귀한 인연이지요. 세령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행복의 눈물이었지요. 어머니가 마루에서 말했습니다. 사람의 값은 돈이 아니란다. 정이지. 서로를 향한 마음이지. 그날 저녁 석 식구는 오순도순 저녁상을 마주했습니다. 가난하지만 따뜻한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가득한 밥상이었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마음이 자라난다고 말이지요. 윤석의 어머니는 늙어서야 며느리를 진정으로 품는 법을 배웠고, 윤석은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으면 세령은 비로소 사람으로 대접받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돈으로 매길 수 없습니다. 온양에 팔려온 며느리는 사실 그 어떤 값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귀한 인연이었습니다. 늦게 피는 사랑도 사랑이며 뒤늦게 깨닫는 정도 진정한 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을 다하느냐는 것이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